마스크의 반대말은? 아모레퍼시픽 차트 분석과 대응 방안. 마스크의 반대말은? 그쵸, 화장품이죠. 눈높이에 계신 여성분들 한번 말씀해보세요. 기초야 뭐 원래 사는 거니까. 최근에 난 색조를 샀다 손? 없어. 크크. 아직인가 봐요. 사고 싶어지면 말씀 주세요. 라이너 어디 거 좋습니까? 사실 뭐 라이너도 마스크 쓰고도 하던 거잖아요. 여기서 키워드를 하나 뽑아보세요. 추천템, 올리브영, 펜슬 라이너, 꼬리. 여기서의 키워드는 일 년 전입니다. 색조는 사 년 전 영상이 핫으로 떠요. 여자들은 관심도 없는데 주식만 추천주로 나온다. 어머 사야 해. 홀려서 매수하지 마시라는 의미예요. 중국 화장품 시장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평균 십일 퍼센트 성장 예상치로 나오고 중국 내 고가 화장품 수요가 늘고 있다는 점이 화장품에선 큰 변수예요. 국내 화장품 수출 규모 중 중국향은 오십사 퍼센트로 사실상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사드, 코로나 이슈 때 확 줄었던 것이 종전 상황과 유사 수준으로 회복했어요.
애매한 브랜드보단 프리미엄 브랜드를 찾겠네요. 명품이나 동인비 설화수 독점.
빙고, 고가 브랜드 플러스 중국 이꼬르 아모레퍼시픽. 키움증권 리서치 화장품 이천이십이만 삼백이십사 리포트 좋습니다. 코로나고 뭐고 그러거나 말거나 설화수는 잘 팔림. 근데 개인만 매수 중. 시총 구조짜리니까 기관이나 외인이 삼천억 정도 순매수하면 관심 두세요. 지금은 외인이 사는 척하면서 사십억 정도 사고 다시 되팔았어요.